휴, 드디어 금요일이다. 아이스크림 어디서 났어? 벨라, 이럴래? 그냥 맛 좀 보려고. 아이스크림과 쿠키를 좋아하시나요? 그럼 잘 드는 칼을 잡고 이렇게 컵의 윗부분을 자르세요. 깔끔하게 잘린 아이스크림 조각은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에 딱 맞죠? 이거 주문한 사람? 와, 맛있겠다! 완벽한 한 입이야.
친구와 극장에 가는 건 금요일 저녁을 보내는 멋진 방법입니다. 팝콘을 반드시 따로따로 사는 것 잊지 마세요. 팝콘 잘 산 사람이 누군데 왜 영화 내내 고통받아야 하나요? 좋아요. 통을 멀리 두면 친구는 손을 뻗고 싶지 않아 하겠죠. 됐어요. 이것 좀 지금 따라해봐, 비키. 허, 진심이야? 좋아. 얘가 팝콘을 안 훔쳐먹게 하는 방법이 있지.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줄게요. 혹시 그날 후드티를 입고 있다면 옷을 뒤로 돌려서 얼굴 바로 아래에 팝콘이 오도록 하세요. 맞아요. 뒤로 돌리기만 하세요. 이렇게요. 팔을 안으로 집어넣고 나면 작업을 시작하고 팝콘을 모자 속에 부으세요. 이리 온 단짠단짠 아가들아. 잘했어, 케빈. 맛있게 먹어. 야, 팝콘 좀 더 줘. 야, 미안. 별로 안 남은 것 같아. 좋아. 이따가 차 없이 집에 혼자 가봐.
아, 드디어 점심시간이다. 정말 오래 기다렸어. 드레싱을 붓고 파티를 시작해보자고. 왜 이렇게 항상 지저분해져야만 하는 거야? 그리고 샐러드를 섞으면 더더욱 지저분해지게 되죠. 아, 좀, 진짜? 릴리, 왜 그래? 기분 풀어. 즐거운 점심시간이잖아. 하지만 릴리와 달리 케빈은 드레싱을 깔끔하게 뿌리는 자기만의 똑똑한 방법을 알죠. 용기를 사용해서 드레싱 파우치를 짜면 손가락에 묻히지 않아도 돼요. 드레싱을 다 짰다면 통을 흔들어 드레싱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완벽한 샐러드군요. 케빈, 몇 분만 빨리 알려주지.
답은 O인 것 같아. 오케이, 뇌에 음식을 줘야지. 이거 신선하네? 근데 뭘로 자르지? 손으로 자르지 뭐. 으아, 멍청한 파인애플 주스. 됐다, 됐어. 지루한 사과나 먹지 뭐. 안녕? 오, 파인애플.
자, 됐다. 이런 트릭이 있는데 칼이 왜 필요하겠어요? 어? 과일에 무슨 마술을 부린 거야? 조각을 뜯어낼 수 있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요? 천재적이야, 벨라.
오후 간식 시간에 먹는 치즈 토스트는 의사의 권고 사항이라고요. 이 녀석을 토스트기에 넣으면 곧 준비가 될 겁니다. 아, 시간이 꽤 걸리네. 자, 이쯤이면 토스트가 완성됐어야 하는데. 빵이 낀 건가? 빵아, 괜찮니 친구야? 뭐지? 무슨 일이야, 비키? 토스트가 왜 안 나오는지 보다가 갑자기 펑 소리가 났어. 세상에, 별일 없어서 다행이야. 근데 배고픈 와중에 우리 토스터가 고장나 버렸어. 글쎄, 어쩌면 당장은 새 토스터기가 없어도 될 수도 있어. 호일을 깔고 그 위에 좋아하는 빵을 한 조각 놓습니다. 좋아하는 치즈를 넣고 빵을 한 조각 더 올려주세요. 이제 호일을 접어서 샌드위치를 완전히 감싸주세요. 완료되면 호일 바로 위를 다리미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눌러줍니다. 다 마쳤으면 만지기 전에 잠깐 식혀주세요. 자, 됐습니다. 보세요. 완벽하게 구워진 치즈 샌드위치예요. 치즈가 식기 전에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제 치즈를 쭉 늘려봐야겠죠? 와, 바로 이거예요. 비키, 간식 준비 완료. 빨리 한 입 먹어봐. 진짜 네가 날 살렸어, 소피아. 안녕, 릴리. 여기 있었네. 이 오레오 좀 먹어도 될까? 그리고 오레오엔 찍어 먹을 우유가 빠져선 안 되지. 자, 침착하게. 좋아, 이렇게 해보자. 이번엔 더 침착하게. 그렇게 해도 안 되네요. 아, 누가 유리잔을 이렇게 만든 거야. 아무 생각도 없었나 봐. 누구 오레오 우유 한 잔 마실래요? 이것보다 더 나빠질 수 있을까? 아, 케빈 풀이 죽은 것 좀 봐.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저 케빈, 내가 쿠키 수수께끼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 것 같은데. 포크를 이렇게 쿠키 옆에 꽂는 거야. 그러면 손을 넣지 않아도 쿠키를 이렇게 우유에 담글 수 있다고. 자, 이 정도면 우유에 쿠키 찍어 먹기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지?
오, 이거야. 딱 좋아. 짜투리 요리로 엔칠라다 만드는 거 생각보다 어렵네. 어쩜 멕시칸의 정신이 필요할지도 몰라. 조금 이상하지만 그렇게 해서 된다면요 뭐. 그리고 춤을 마친 후에 계속해서 과카몰리를 만들 수 있어요. 아보카도는 여기 있고. 좋아요. 다른 재료도 모두 준비된 것 같네요. 이제 곧 죽이는 나초를 먹게 될 거야. 잠깐만, 소피아가 5분 안에 집에 온다고? 그 전에 이 모든 요리를 마칠 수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 이 지퍼백이면 될 거야. 그래, 바로 이거야. 이처럼 큰 지퍼백에 과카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넣어주세요. 모두 넣었다면 지퍼백을 단단히 밀봉해주세요. 이제 재밌는 부분입니다. 손을 사용해 모두 으깨주세요. 손가락으로 아보카도를 으깨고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다 으깼으면 과카몰리를 지퍼백 바닥 쪽으로 밉니다. 하지만 위로 여는 게 아니라 모서리에 작은 구멍을 잘라주세요. 이 방법으로 과카몰리를 그릇에 깔끔하게 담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먹어볼까? 잠깐만. 훨씬 낫군. 꽤 맛있잖아? 소피아인가? 소피아도 먹어보라고 해야겠어. 학교가 끝났네요. 이제 휴식 시간입니다. 이 막대 몇 개만 더하면 미술 숙제는 끝이야. 케빈, 저 개 좀 봐. 저글링을 해. 아, 여기 과자 가루가 잔뜩 묻었잖아. 지저분하기는. 손가락이 지저분해지는 게 이 치즈 과자의 단점이죠. 으, 찝찝해. 케빈, 이것 좀 잠깐 빌려도 돼? 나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 조심해요, 릴리. 아무것도 넘어뜨리면 안 된다고요. 성공! 잘했어요. 이제 손에 아무것도 묻히지 않고 좋아하는 과자를 즐길 수 있어요. 됐다. 이제 내 입에 들어오렴.
좋았어. 드디어 저녁 시간이네. 으아, 내 손가락. 이거 너무 뜨겁잖아. 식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나요, 소피아? 이런, 안 돼요. 잡아요. 거의 다 됐어요. 소피아가 새로운 표현을 만들었어요. 뜨거운 감자가 아니라 뜨거운 옥수수네요. 오, 이거 보세요. 소피아가 뭔가 하려는 것 같은데요. 이 악어를 어떻게 완전히 다른 걸로 바꾸는지 보세요. 이 녀석을 반으로 자른 다음 컵처럼 그 안에 뜨거운 글루를 부어서 아래쪽을 채우세요.
이제 이런 뾰족한 걸 준비해서 끝부분을 풀 속에 넣으세요. 봤죠? 꼭 맞죠? 이제 마르면 이 녀석들을 크기에 맞게 사용해보세요. 이 독특한 옥수수 손잡이는 가끔 음식을 가지고 놀아도 된다는 걸 보여주네요. 그리고 여름 저녁 파티에 사용해도 재밌겠죠? 좋아, 얘들아. 맛있게 먹어.